겟세마네에 계신 예수님. 심한 공포와 두려움에 사로잡힌 예수께서 시험에 대항하여 간구하시고 피 흘리기까지 싸우시며 마침내 이겨내십니다. 주님은 시험 중에 있는 당신에게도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첫째로 할 일은 승리의 주님을 계속해서 바라봄으로써 시험에 맞서 싸우는 것입니다. 주님을 한번 바라보는 것, 주님, 당신은 승리자십니다 하고 한마디 짧게 선포할 때 모든 원수들은 깊은 구렁으로 떨어집니다. 두 번째는 견디기 힘든 상황에서 예, 아버지, 알겠습니다 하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일 때 고난은 그 힘을 잃고 위로와 힘이 부어지며 승리의 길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붙잡혀 가시는 예수님. 결박당하신 예수께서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양과 같이 법정에 끌려가십니다. 붙잡힌 포로로 우리 앞에 서 계시면서 오늘 당신을 부르십니다. 너의 마음이 고난으로 찢겨 있고 평강이 없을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더 이상 이해할 수 없어 절망 속에 있을 때, 갇힌 자 된 나 예수에게로 오라. 벗어나고 싶은 사람들, 굴레처럼 느껴지는 결혼 생활, 지겨운 일, 너의 개성을 살릴 여유가 없는 일상, 빠져나오고만 싶은 현재의 상황에서 너의 뜻을 내려놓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라. 늘 새롭게 선포하라. 하나님의 뜻은 사랑이요, 그 마음은 오직 자비요, 이끄시는 길은 옳은 길이다. 그러면 포로된 나 예수와 연합하게 되어 나와 동행하는 너의 마음이 평안과 위로로 채워질 것이다. 법정에 서 계시는 예수님. 예수님은 결박당한 상태로 네 차례나 심판석으로 끌려가셨고 매번 쏟아지는 거짓 고소와 비난과 수치를 견뎌야 하셨습니다. 그러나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베드로전서 2장 23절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처럼 묵묵히 계셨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셔 당신의 삶의 모든 부분을 알고 계신 예수께서는 당신이 겪는 비난과 불의 험담을 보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게로 오라. 내가 불의하게 고소당했던 심판석으로 오라. 이곳에서 나를 만나게 될 것이다. 나의 제자들처럼 법정에서 도망가지 말고 비난과 고소를 받아들이라. 너의 권리를 주장하며 싸우지 말라. 불의한 비난과 고소를 양처럼 견딜 수 있는 사람은 나에게 속한다. 하늘나라의 평강과 기쁨을 이 땅에서도 미리 맛보리라. 기둥에 묶여 채찍질 당하시는 예수님. 잔혹하게 내리쳐진 채찍으로 몸이 이지러지고 셀 수 없이 많은 상처에서 피를 흘리시는 예수님께서 당신을 부르십니다. 채찍에 패어 살에 성한 곳이 하나도 없는 나를 보라. 극악한 고통 속의 내 모습에 돌들도 흐느낄 것이다. 이런 엄청난 고난은 육신의 죄와 더러움으로부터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불가피하였다. 내가 받은 상처에는 고침받기 원하며 자기 죄에서 진실로 돌이키는 모든 사람을 속죄하는 능력이 있다. 너도 이렇게 되기 원하는가? 내가 바른 선택을 하면 너는 영원에 이르러 순결함과 나의 영광을 반사하는 몸을 입게 되리라. 가시관 쓰신 예수님. 가시관의 고통 속에 있으나 보는 이의 마음에 깊은 감동을 자아내는 아름다움을 지니신 예수님이 당신을 바라보십니다. 한 줄기 인자한 사랑의 빛을 드리우시며 당신을 부르십니다. 굴욕과 수치, 무시와 멸시를 느낄 때 내게로 오라. 너는 나에게 속한 자라. 나와 함께 수치와 굴욕을 기꺼이 감당함으로 나의 길에 동행하라. 그러면 너 역시 나의 빛을 발하기 시작할 것이다. 예수님이 간절히 당신을 바라보며 물으십니다. 사람들이 너에게 상처 입히고 모욕을 줄 때 내 곁에 서겠느냐? 내가 너에게 행한 것처럼 너도 그들을 용서하는 사랑으로 대하라. 그러면 너는 나의 참제자로 복을 받으리라.
십자가 지고 가시는 예수님. 이 무슨 광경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우리 죄 때문에 쇠약하고 비참한 모습이 되어 육중한 무게로 인해 몇 번씩이나 쓰러지시며 예루살렘 거리를 지나 골고다를 향해 힘겹게 십자가를 끌고 가십니다. 오늘 주님의 제자가 되려는 사람들을 향해 주께서 부르십니다. 와서 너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십자가에는 능력과 승리, 열매와 영광이 숨어 있다. 그러므로 너의 십자가에 입맞추라. 그 십자가는 나에게서 나온 것으로 신령한 복이 실려 있다. 너의 십자가를 기꺼이 지면 너는 보물을 등에 지고 가느니라. 너의 십자가가 무거운 만큼 그 안에 숨겨져 있는 은혜도 크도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말할 수 없는 고통 속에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계십니다. 너무 참혹하여 실제로 아무 소리도 낼 수 없건만 수세기를 걸쳐 찬양될 만큼 주님의 고난이 아름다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랑입니다. 사랑은 위대하여 한없이 깊은 고난을 놀랍고 기이하게 승화시켰습니다. 골고다, 영, 혼, 육의 모든 고난이 하나로 총괄된 이 장소는 비록 모든 증오의 세력이 총동원되었어도 예수님의 사랑이 가장 강력하게 드러난 곳이 되었습니다. 고난 속에 사랑이 승리하였고 사랑과 맞닥뜨린 증오는 그 힘을 잃어 예수께서는 다 이루었다고 외칠 수 있으셨습니다. 이제 예수께서 당신에게 질문하십니다. 내가 이 승리를 너의 삶에도 이루어주길 원하느냐? 어떠한 사악함보다 더 큰 사랑, 미움을 이기는 나의 사랑을 보여주도록 내가 너를 구속하였노라. 내가 이룬 구속의 능력을 믿으라.
아들이 아버지 안에서 쉬고 계시네. 머지않아 아버지의 집에 이르면 아버지의 사랑의 입맞춤에 깊은 상처들 다 아물게 되리. 이제 주님 쉬시게 하라. 상처를 싸매고 향유를 부으며 다시 살아나실 그날이 오기까지 무덤 곁 무릎 꿇고 경배드리라. 예수님의 고난길 마지막에 빈 무덤이 놓여 있습니다. 고난과 죽음에서 나온 것은 무엇인가요? 승리와 부활, 기쁨의 환호입니다. 부활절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은 고난으로 끝날 수 없음을 알려줍니다. 성금요일이 지난 후 부활의 아침이 오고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며 슬픔과 눈물이 기쁨으로 변한 것처럼 오늘의 우리에게도 이 같은 역사가 일어납니다. 부활은 우리에게 선포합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시며 승리하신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주님께 주어졌다. 예수님은 모든 죽음의 세력을 이기셨다. 예수님은 사탄과 죄를 이기신 승리자시다. 예수님은 우리가 주께 영광을 돌리는 것, 우리 삶에도 있을 주님의 승리를 믿기를 기대하십니다. 어려운 상황일지라도 소리 높여 예수님의 강력한 승리의 부활을 함께 찬양하십시오. 그러면 당신과 다른 사람들에게서 죄와 사탄의 결박이 풀어지고 그 세력들을 이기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 영광을 받게 되실 것입니다.